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결단하는 가정이 세상을 이끈다라는 제목 가지고 우리가 함께 말씀 나누고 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의 첫째 날, 둘째 날 시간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가정을 왜 만드셨는지, 이제 우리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가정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이제 함께 나눴죠. 하나님 뜻을 따라 세워진 그 가정 안에서 우리는 서로를 향해 돕는 배필로 살아가야 하며, 모든 게 다 완벽하지는 않겠지만, 모든 게 다 마음에 들 수는 없겠지만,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처럼, 예수님이 이런 우리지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우리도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나누며 베풀며 실천할 수 있어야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이제 우리가 서로를 향해 돕는 배필로 서기를 결단했다면 이제 우리 가정이 나아갈 그 방향을 분명하게 정해야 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요, 너무 바쁜 시대이다 보니까요, 가끔 살다 보면 사는 대로 사라질 때가 많습니다. 분명한 방향도 분명한 목적도 없이 그냥 흘러가는 대로 그냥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흘러가는 대로 휩쓸려 살아가다 보면요, 신앙을 잃어버리고 사랑도 잃어버리고 사명도 잃어버리고 그래서 그냥 되는 대로 살아, 살게 되는 그런 경우가 참 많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가정은 방향을 늘 잘 정해야 해요. 흐름이 아니라 결단으로 세워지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처럼 결단하는 가정이 세상을 이끈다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가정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는 늘 옳은 방향을 정해놓고 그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여호수아 이십사 장은 여호수아의 마지막 유언 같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 가운데 가나안 정복전쟁 잘 마쳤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땅에 대한 분배도 잘 마쳤고, 이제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을 누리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야 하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면 좋겠다라는 것을 당부하고 권면하며 여호수아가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가운데 오늘 본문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다시 보면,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는 백성 앞에서 이렇게 외칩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길 것이다. 이것이 믿음의 가정이 세상 가운데 가져야 할 태도인 거예요. 가나안 땅을 점령해 놓고 아직 그곳에는 다 점령되지 않은 땅들도 있었고 아직 다 내보내지 않은 그런 민족들도 있었단 말이에요. 여호수아는 그런 그들을 바라보며 다 같이 지내도 괜찮지 않겠느냐고, 뭐 둥근 게 좋은 거지 못하면 뭐 좋겠냐고, 그냥 둥글게 둥글게 살아가자고, 이 정도면 괜찮지 않겠냐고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하나님을 따를 것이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을 따를 것인지 우상을 따를 것인지를 분명하게 선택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 뭡니까? 이제 앞으로 너희가 살아갈 삶의 방향을 정하라는 거죠. 하나님께로 방향을 정해놓고 하나님을 향해 살아갈 건지, 아니면 세상을 향해 방향을 정해놓고 세상을 향해 살아갈 것인지를 이제 그 방향을 분명하게 선택하라는 것이고, 그러면서 자신이 먼저 선택하죠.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라는 이 말에는 두 가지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 믿음이라고 하는 건요, 가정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공동체 전체를 대표하기 전에 먼저 자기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 가정이 나아갈 방향을 정합니다. 우리 이스라엘은 하나님만 섬겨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먼저 그들에게 방향을 선택할 것을 이제 종용하면서 오직 나와 내 집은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자기의 어떤 믿음의 방향과 자기 가정의 믿음의 방향을 정해놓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건요, 먼 데서부터 시작되는 게 아니라 가까운 데서부터, 뭔가 큰 문제부터 우리가 믿음으로 감당해가는 것이 아니라 작은 것부터, 작은 믿음이 큰 믿음이 될 수 있는 거지, 내게 작은 믿음이 없는데 어느 날 갑자기 큰 믿음이 뚝 하고 우리에게 떨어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작은 믿음, 겨자씨 한 알만큼의 그 믿음만 있어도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 겨자씨 한 알에서 큰 나무가 자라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뜻하시는 바를 얼마든지 이루어 갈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정을 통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맡기신 그 가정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분명하고 확실하게 드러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라는 것에서의 이 여호수아의 믿음은 결단입니다. 아직 그렇게 된 게 아니고 아직 그렇게 완성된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그렇게 할 것이다라는 그 결단이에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바쁜 일들이 있을 수 있지만 바빠서 신앙을 미룰 수는 없죠. 바빠서 믿음을 미룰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요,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분명하게 결단을 내리지 않으면요, 분명하게 방향을 정하지 않으면요, 그 다음에는 세상이 결정해 줍니다. 세상이 이렇게 살아가도록, 세상이 이렇게 이끌어가도록. 우리 아이들만 해도요, 분명한 믿음, 분명한 신앙관을 심어주지 못하면요, 세상 가치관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렇게 세상 가치관에서 살아가다 보면은 믿음의 길을 걷는 것이 어색해지고 불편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는 믿음의 사람인 우리들 또한 마찬가지인 거예요. 믿음으로 살아버릇해야지, 믿음의 길을 걸어버릇해야지 계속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거지. 내가 믿음에서 동떨어진 삶을 살다가 한 주간 내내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다가 주일날 하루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내 삶이 믿음의 삶, 믿음을 결단하는 삶을 살아갈 수는 없는 거죠.
오늘 우리가 내려야 될 결정은 분명한 겁니다. 여호수아가 그렇게 했던 것처럼 이제 오직 나와 우리 가정은 여호와를 섬기겠다. 흔들리는 시대일수록 이 결단은 더욱 분명해야 하는 거예요. 바라기는 여호수아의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이렇게 자 믿음으로 가정을 세워가기로 결단한단 말이에요. 누구나 다 바라죠. 믿음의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바라죠. 누구나 다 결단하죠. 그런데 우리가 결단했다고, 우리가 바랐다고 믿음으로 가정을 세워가는 게 쉬울까요? 쉽지 않을까요? 쉽지 않습니다. 결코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세상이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계속 유혹하는 거예요. 에덴 동산을 살아가던 아담과 하와에게 뱀이 선악과를 가져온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선악과처럼 여겨지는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우리의 삶을 유익하게 하고 우리의 삶을 즐겁게 하고 우리의 삶을 만족하게 할 것 같은 그러한 것들을 자꾸만 우리에게 가져다 주면서 우리를 유혹한단 말이에요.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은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노아는요, 정말 타락한 시대 가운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사람이죠. 그 시대가 얼마나 타락했으면 하나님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들이지만 다 쓸어버리고 싶으실 정도로 그 시대는 그만큼 타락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가운데 노아는 그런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방주를 만들었죠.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죄에 빠져 있어요. 노아를 비웃고 노아를 조롱하는 상황이었지만 노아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방주 만들기에 성공했는데, 자, 노아가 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방주를 만든단 말이에요. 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혼자 얼마나 외로웠을까요? 혼자 얼마나 고독했을까요? 혼자 방주 만드는 것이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그만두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수 있죠. 포기하고 싶고 다 내려놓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수 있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에 나오는 이 말씀처럼 노아 한 사람이 믿음으로 살기를 결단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결단하고 하나님께로 분명한 그 삶의 방향을 정해놓고 그 길을 걸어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방주를 준비해서 그 집을 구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결단이요, 우리 가정을 구원하는 거예요. 특별히 아직 우리 가족들 중에 우리 가정 식구들 가운데 아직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이들이 있으면요, 우리가 더더욱 믿음으로 결단하고 믿음의 방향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 삶이 우리 가정을 구원할 수 있는 거예요. 언제까지입니까? 하나님이 구원하실 때까지 우리는 믿음의 길, 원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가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우리 가정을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을 비웃는 이 시대 가운데 점점 예수님 믿는 게 힘들어지는 시대입니다. 뭐 예수님 믿는다고 누가 박해하거나 탄압하는 사람은 없지만요, 시대가 묘하게 교회 다니는 걸, 예수님 믿는 것을 참 좋지 않게 보이게끔 만드는, 오늘날 보면 교회가 얼마나 많이 욕을 먹고 있습니까? 물론 교회의 잘못도 있고 교회 다니는 이들의 잘못도 있긴 있습니다만은 이 시대가 점점 교회를 외롭게 만들 거예요. 교회 다니는 걸 힘들게 만들 거예요. 대놓고 박해해서가 아니라 그런 상황, 그런 분위기를 계속해서 만들어 갈 거란 말이에요. 그런 상황이 우리에게 주어지더라도, 그런 시대의 흐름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더라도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로 믿음의 방향을 정했다면, 결단했다면 내가 세상을 거슬러 가겠다, 내가 세상의 흐름을 거스르겠다, 이런 결단 또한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예배를 우선시하겠다라는 결단, 말씀을 늘 가까이 하겠다는 결단, 기도하는 부모, 기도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겠다는 결단이 늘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요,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당시 시대 어떤 사회와 문화 속에서 이 요셉의 결정은요, 굉장히 위험한 결정입니다. 또 요셉이 손해보는 결정입니다. 요셉이 어떻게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요, 마리아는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처녀가 임신을 했잖아요. 율법상으로 이런 여인은 돌로 쳐 죽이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셉이 그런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성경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가만히 이를 끊고자 했다. 사실 여기까지만 해도 요셉을 비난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마리아를 굳이 책임지지 않아도. 요셉의 입장에서는 어느 날 갑자기 자기랑 결혼할 여자가 임신해갖고 나타난 거잖아요. 얼마나 황당하고 얼마나 놀랍겠습니까? 오늘날도 이런 일이 벌어지면 굉장히 놀라울 텐데 그 시대 가운데는 얼마나 더 놀랍고 얼마나 더 그런 충격적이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사자가 요셉에게 말하죠.
마리아를 통해서 메시아가 날 거라고. 그러니까 요셉은 잠에서 깨어 일어나 그 분부대로 아내를 데려옵니다. 믿음의 결단으로 내가 믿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로 결단을 하고 그 믿음의 결단으로 가정을 지킨 거고요. 그 가정을 지키고 세운 결과 예수님이 태어날 수 있었던 거죠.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복음의 방향과 세상의 방향이 다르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예전에 굉장히 인상 깊게 읽었던 책 가운데 하나가 예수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책이 있단 말이에요. 이 시대 가운데 복음이 나아갈 방향은 분명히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그 세상이 나아갈 방향, 세상의 흐름이 이 복음이 나아갈 방향을 거스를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선택을 종용합니다. 선택하지 못하겠으면 그냥 가만히 있는 그 정도까지라고 하라고 세상은 우리에게 강요합니다. 믿음을 내세우는 것이, 믿음을 나타내는 것이 뭐 그렇게 대단한 거냐고, 뭐 그렇게 좋은 거냐고, 그냥 둥글둥글 모나지 않게 사는 게 좋은 거라고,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이 시대는 자꾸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그렇게 되도록, 우리의 교회가 그렇게 되도록 이 세상이 우리에게 그런 흐름을 강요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복음의 방향과 우리 가정이 나아갈 방향, 이 세상이 나, 세상의 방향이 다르다면 우리는 복음의 방향을 따르겠노라는 그 믿음의 결단이 반드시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결단이 있어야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나타날 수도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에게 나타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복음의 빛을 이 땅 가운데 비추며 살아가는 그 첫걸음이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런 우리를 기뻐하시며 이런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낼 거란 말이에요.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낸 모든 사람들을 보면 다 이런 믿음의 결단이 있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서기가 쉬웠을까요? 다윗도 하나님을 욕하는 저 사람을 내가 가만두지 않으리라. 비록 내가 약하고 내가 소년이고, 다윗도 눈이 있으면 골리앗을 봤겠죠. 키가 어마어마하게 큰 거인인데, 장수인데, 그러나 요셉에게는, 아니 다윗에게는 뭐가 있습니까? 만군의 하나님. 내가 나아가야 될 방향을 분명히 정한 거예요. 그 방향을 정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니까, 믿음으로 결단하며 나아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맛보게 되는 거고요. 엘리야 선지자도 바알과 아세라 팔백오십 명 선지자와 싸우는 게 쉬웠을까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일 대 팔백오십은요, 결코 말이 되는 그런 숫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 팔백오십 명은요, 그냥 팔백오십 명이 아니라 이 엘리야 어떻게 해보겠다고 모여든 팔백오십 명이란 말이에요. 그런 이들과 담대히 맞설 수 있는 그 이유는 어디 있습니까? 그 비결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의 확신 가지고 내 삶의 방향을 분명히 정하니까 엘리야 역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승리를 맛볼 수 있었던 것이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의 가정이 믿음의 방향을 분명하게 정해놓고 우리의 삶이 나아가야 될 방향을 분명히 정해놓고 믿음으로 결단하며 그 길을 걸어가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뭔가 능력이 있어서, 우리가 뭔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제 우리가 믿음의 결단을 이제 하기로 했단 말이에요. 그럼 믿음의 결단이라는 건 구체적으로 뭘까요? 우리 가정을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기 위한, 믿음의 가정이 되기 위한 우리의 결단은 무엇이어야 될까요? 뭐 여기 계신 분들 어, 다 마찬가지겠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우리는 다 자녀들에게 좋은 거 주고 싶죠. 자녀가 뭐 좋은 교육 받았으면 좋겠고 또 안정된 환경 속에서 안정된 조건 속에서 잘 살아가기를 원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녀들에게 할 수만 있는 대로 많은 것을 해주고 싶고 많은 것을 준비해주고 싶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의 믿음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여러분들 자녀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그 신앙의 유산, 이것만큼은 목에 칼이 들어와도 포기하지 않고 물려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들이 나중에 훗날 아빠를 생각했을 때, 엄마를 생각했을 때, 아, 우리 아빠는 늘 말씀 보고 계셨지, 우리 엄마는 늘 우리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고 있었지, 우리 가족은 어려울 때마다 함께 기도했지, 함께 예배했지, 이런 기억이 우리 자녀들 마음에 새겨지면 지금 당장은 모를 수도 있어요. 지금 당장은 그 길을 걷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들의 인생에도 하나님을 향한 방향이 세워지는 거고요. 때가 되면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도 바로 그런 부분들인 거예요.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믿음이라고 하는 건요, 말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반복해서 심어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금 이 고백을 하는 세대는요, 다음 세대인 거죠. 출애굽한 다음, 출애굽 이 세대, 삼 세대들이란 말이에요. 출애굽 일 세대 중에 살아남은 사람은 누구밖에 없습니까? 여호수아하고 갈렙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호수아의 인도하심을 따라 갈렙과 더불어 이들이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는 동안 이들은 뭘 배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싸우는 것. 여호수아가 그들을 어떻게 이끌었습니까? 여호가, 여호수아가 그들을 어떻게 인도했습니까? 하나님 말씀 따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그리고 지금 이 말씀 앞서서도 우리가 본 것처럼 여호수아는 지금 무엇을 촉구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무엇을 섬길지, 너희가 무엇을 따를지 결정해라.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섬길 것이다. 하나님만 따를 것이다. 여호수아는 그렇게 그의 가정을 세워갔고, 여호수아와 그의 가정은 다음 세대에 영향을 주는 복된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었단 말이에요. 오늘 우리의 가정은 누구를 섬기고 있습니까? 그냥 흘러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결단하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오늘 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다시 결단하는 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가 흐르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결단으로 우리 가정을 믿음 가운데 세우고, 그래서 우리 가정이 예배하는 가정이 되고, 우리 가정이 기도하는 가정이 되고, 우리 가정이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가정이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이삭의 하나님이 되고 이삭의 하나님이 야곱의 하나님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의 하나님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자녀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도록, 지금 당장은 그 때가 아닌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저는 이삭과 야곱 이 부자의 관계를 요즘 좀 많이 묵상하고 있거든요. 아브라함과 이삭은요, 그냥 순종하는 관계였어요. 물론 아브라함이 워낙 백세에 얻은 아들이니까 또 이삭도 그 아버지 아브라함을 봤을 때 너무 어마어마하니까 그냥 순종했단 말이에요. 이삭은 성품 자체가 순종하는 성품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버지가 자기를 죽이려고 했어도 그냥 순종, 믿음으로 순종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게 이삭에서 야곱으로 내려가면서는 좀 묘해집니다. 왜냐하면 이삭에게는 쌍둥이 아들이 있었잖아요. 형 에서와 동생 야곱. 그런데 형, 아니, 아버지 이삭은 누굴 더 좋아합니까? 형 에서를 더 좋아한단 말이에요. 이삭의 하나님이 에서의 하나님으로 이어져야 자연스러울 것 같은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이삭의 하나님이 야곱의 하나님이 되게 한단 말이에요. 어떻게 이삭의 하나님은 야곱의 하나님이 됐을까요?
저는 이 장면 속에서 이 부분을 묵상하는 거예요. 야곱이 늘 장막에 있는 걸 좋아했잖아요. 어머니와 함께 요리하는 것도 좋아하고 장막에 있는 것도 좋아하고, 그때 뭐 이거는 성경에 나와 있진 않는 그냥 전, 뭐 저가 그냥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그냥 생각하고 상상해 본 건데, 야곱, 이삭이 그래도 장막 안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는 모습, 이런 것들을 보지 않았을까? 그 아버지가 나를 좋아해 주진 않지만 그 아버지의 어떤 축복, 이런 것들이 내 축복이 되기를. 왜냐하면 아버지는 날 돌아봐 주지 않잖아요. 형만 좋아해 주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속에서 그 축복이 사무쳐서 어떻게 해서든지 형의 그 장자권을 내가 빼앗고 싶고 형의 축복을 내가 빼앗고 싶었던 것은 아닐까라고. 이건 뭐 말씀드린다는 성경에 나와 있는 얘기는 아닙니다만 제가 기도하고 묵상하는 가운데 한번 생각해 본 건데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그렇게 아버지 이삭이 하나님 앞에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했던 그 모습을 야곱이 봤으니까, 그것을 배웠으니까 삼촌 라반의 집에 도망하면서도 하나님의 사자가 꿈에 그 보여준 것 그 다음에 뭐 합니까? 그 베고 잤던 그걸 배, 세워놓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잖아요. 사실 야곱의 삶을 보면 하나님을 믿는 삶이, 이 시기에 야곱의 삶을 보면요, 하나님을 믿는 삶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세상의 흐름을 따라 자기에게 좋을 대로, 자기 마음에 유익한 대로, 자기 내키는 대로 그렇게 살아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안에는 어떤 게 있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흐름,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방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야곱을 포기하지 않고 잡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 가정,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모습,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모습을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주고 심어주면, 그렇게 같이 기도하고 예배하는 자리를 만들어가면 지금 당장은 얘네가 뭘 할 수 있을까? 저도 뭐 세 자녀를 키우면서 서연이, 요엘이, 세아 다 굉장히 큰 고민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도 저는 하나님을 잘 만나서 이렇게 이 자리에 서 있는데, 제가 하나님을 만났다고 우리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바로 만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 아이들도 이 아이들 나름대로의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도 있어야 되고 경험도 있어야 되고 고백도 있어야 될 텐데, 그래도 저는 걱정하지 않고 고민하지 않고 늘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가 되면 우리 아이들을 만나주시고 우리 아이들을 이끌어주시고 그렇게 우리의 가정이 믿음의 가정 될 수 있도록, 내가 먼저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 사모님이 먼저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 가정이 믿음의 가정이 되도록 결단하고 기도하며 말씀 가운데 서가면 그 모습이, 그 믿음이, 그 신앙이 우리 자녀들에게 흘러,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믿음이, 여러분들의 신앙이 여러분들 자녀의 믿음 신앙이 돼요. 같이 믿음으로 결단하는 가정이 돼요.
노아가 믿음으로 결단하고 방주를 만드니 그 가정을 구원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요셉이 믿음으로 결단하며 그 아내 마리아 데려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더니 예수님을 낳을 수 있었던 것처럼 이제 우리도 우리의 믿음을 결단함으로 이 세상을 바꿀 만한 그런 하나님이 쓰실 만한 가정으로 세워져가는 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이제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예수가 거느리시니 이 찬송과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주님이 우리를 항상 거느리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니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그러니 우리가 무엇을 걱정하고 무엇을 염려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저 하나님의 이끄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우리의 가정을 맡겨 믿음으로 결단하며 나아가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같이 이 믿음 가지고 이 찬양 고백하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